이번에 R로 시작하는 거 해볼 생각인데 별다른 되게 이것도 맵이 많아가지고 뭘 할까 고민하다가 이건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러시안 룰렛. 이거는 솔직히 사람 오겠지 진짜. 이거마저 사람이 안 오면은 스탄 도대체 무슨 게임을 하길래 사람이 안 오는 걸까. 아까 팩맨도 사람 안 와가지고 씨, 혼자 혼자 했었는데. 그래도 러시안 룰렛이면 나름 어그로 끌릴만한 제목 아닌가? 뭔가 재밌어 보이고 이름도. <clears throat> 근데도 안 온다면 그때는 어쩔 수 없지. 또 다른 게임을 하러 갈 수밖에. 와, 근데 진짜 알피지 하면은 진이 빠지네. 야, 너무 오래 걸려. 한 게임 한 게임이. 물론 원래 의도는 세이브 로드 하면서 천천히 해도 상관이 없는 맵이겠지만은 어쨌든 사람이 안 오나 진짜 이번에도? 오지 않는구만. 그럼 그렇지. 딴 맵이나 하자. 뭐가 있을까? 레인보우 램피지? 이십 분 동안 살아남아라. 랜덤 벙커 디펜스, 랜덤 톰과제리, 랜덤 파이터, 랜덤 마이크로 아레나. 아, 이거는 또 명작이죠. 이건 한번 해볼까? 랜덤 마이크로 챌린지, 이것도 재밌지.
재밌긴 한데 그래도 뭔가 기왕 하는 거 안 해본 거 해보고 싶은데. 어휴, 저건 뭐냐. <laughs> Random unit melee, random life control. 뭐 우리 보니까 거진 우리나라 맵이 많네. 여기는 게렌컨모도 있고. 아이구야, 이건 뭐야. Save the Colony and Solve the Mystery. 레이 오리스 알피지? 알피지는 좀 그래. 아까 너무 쓴맛을 봐가지고. 바운드, 라쿤시티, 레, 레지던트 이블. 뭐야, 맵이 되게 기상천외하네. 야, 여기서 업데이트가 되는구나 이렇게. 신기하네. 이건 뭐야. Bloody Survival? 알피, River Defense, Red River, Reflex Moment? 이건 뭐야. Snipe the Red Civilian. 아, 먼저 빨리 죽이면 이기는 그런 형식이네요. 와, 레지던트 이블 진짜 많네. 확실히 인기가 많긴 했나 보다 옛날에. Rise of Nations. 여기는 Diplomacy 그런 이유고. 야, 이것도 있네. 세계정복. 저건 난 할 때마다 초반에 죽어가지고 뭔가 제대로 즐겨본 적이 없어. 워낙 고인물 게임이라 저것도. 락앤로맨 윈스. 뭐야 이거. Fury the Cerbrate? 영상 맵이야? 이거 한번 해볼까 그럼? 저 러시아 맵 뭐 사람도 안 오는데. 어, 이렇게 봅시다 한번. Fury the Cerbrate?
I'll go check it out.
확인해볼게.
Hello, and how may I help you today? Oh, I'm sorry, you don't have an appointment. I think I can fit you in on Tuesday, however.
히드라 만났는데 뭐 농담 따먹기 나오고 있냐. 오, 이 벽을 부순다는 연출이죠. 여기도 헌터킬러 세 마리가 테란 기지를 아주 개판을 만들고 있네. 살려줘, 도와줘.
Hey, check this out. We just got a security alert from the boys in Sector four. Let's give it a look-see, shall we?
섹터 포에서 뭐 저런 일이 발생했다, 그런 거죠.
Uh-oh. Hey, Bob, go take care of that, will ya?
Uh, yeah, sure.
어디가? 응?
Got any questions about propane? That's what I thought. Let's burn.
비늘 활동이. 야, 말이 그냥 녹아내리네.
Let's wax these critters.
야, 뭐야, 얘네가 컴퓨터도 할 줄 알아? 야, 역시 영웅은 다르네.
Quickly, my minions, return to me at once with my prize. A disc full of nineteen seventies pornography.
<laughs> 아이, 보낸 이유가 야동 다운받으러 보낸 거야? <laughs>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laughs> 재미있다, 그래도.